안녕하세요. 12월 2일 믿음의 길잡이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치유와 건강이 나의 것이에요 입니다. 밑에 본문 말씀 같이 읽을게요. 베드로전서 2장 24절. 그분이 친히 나무에 달려 자기 몸으로 우리의 죄를 짊어지셨으니 이는 우리가 죄에 대해 죽고 의에 대해 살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그분이 채찍에 맞음으로 여러분이 나음을 얻었습니다. 찬바람이 쌩쌩 부는 겨울이 왔어요. 겨울이 되면 감기에 자주 걸리는 친구들이 있어요. 코가 막히고 기침이 나오고 열도 나고. 그런데 오늘 성경 말씀은 우리에게 뭐라고 하고 있나요? 예수님께서 채찍에 맞으심으로 여러분이 나음을 얻었습니다. 이사야서 53장 5절도 이와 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가 책망을 받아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매를 맞아서 우리의 병이 나은 것이다. 예수님께서 채찍을 맞으신 이유는 우리에게서 질병을 가져가시기 위함이었어요. 이제 그것을 믿는 모든 사람들은 질병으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어요. 사실 하나님의 생명이 있는 우리에게 질병은 더 이상 들어올 수 없어요. 질병이 여러분에게 들어온 것은 마치 여러분의 집에 도둑이 들어온 것과 같아요. 여러분의 집에 갑자기 도둑이 들어와서 돈을 달라고 하면 어서 오세요 하고 받아줄 건가요? 아니에요. 경찰에 신고해서 얼른 쫓아낼 거예요. 마찬가지로 여러분 안에 질병이 들어오는 것을 허락하면 안 돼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질병을 쫓아내세요. 예수님께서 채찍에 맞으심으로 나는 나았다. 그러므로 나는 감기 너를 거절한다. 내 몸에서 당장 나가라. 함께 고백해요. 같이 고백할게요. 하나님의 생명이 내 안에 있으므로 질병은 내 몸 안에 거할 수 없다. 나는 하나님처럼 건강한 어린이다. 아멘. 치유와 건강은 여러분 것입니다. 이렇게 12월 2일 믿음의 길잡이 마칠게요.